윤우야, 아빠 보고 싶어?
응.
아빠 언제 오는지 전화해서 물어볼까?
응.
윤우야, 그러면 아빠 오면은 윤우 뭐 어떻게 할 거야? 인사할 거야?
응.
어, 윤우야, 아, 그렇게 인사할 거야?
응.
윤우야, 아빠 사랑해?
응.
사랑해, 사랑해, 이렇게 할 거야? 윤우야, 그러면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
응. 빠.
<laughs> 그럼 윤우야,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, 윤우가 좋아?
엄마.
엄마? <laughs> 다시 물어볼게. 윤우가 좋아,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
빠.
아? <laughs> 그러면은 짜장이 좋아, 카레가 좋아?
응. 따따.
그러면 사과가 좋아, 포도가 좋아?
응. 어디.
사과? 사과? 사과 줄까?
응.
알았어.
응.
윤우 엄마 뽀뽀. 응.